야, 오자마자 삥을 뜯네. 아니 우리 아니 이게 메이드 카페
마마님.
안녕하세요.
가야 되거든?
네, 내가 쇼츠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가득해.
뭐 하고 계세요?
가야 되니까. 아니 형님 가야겠다.
저 송사리님 기다려요.
돈 있어?
어? 둘이 무슨 사이죠? <laughs>
아무 사이도 아닌데 사장님과 직원 사이?
누가 사장님이에요?
<laughs> 송사리가 해.
아, 진짜요?
응, 응.
마무아님 무기도 치즈 쓸 수 있게 바뀌었다는
송사리님 뭐 어떤 거 사업하시는데?
가지, 가지.
사실이니까 문 열어.
<laughs> 빚 갚아야 되잖아요, 마마님.
아, 가지.
송사리.
아, 아, 그렇구나.
<laughs> 빚 갚아야 되잖아.
아니, 근데 왜 직원이세요, 오화동둥이님?
어? 도와주기로 해가지고. 원래 알바하기로 했는데, 직원 하기로 했는데, 갑자기 빛을 져버렸네, 이 사장이.
응, 응. 아, 그래서 한 배에 타버린 거구나. 아니, <laughs> 어쩌다 그렇게 됐대.
그렇게 돼버렸어요. 그렇게 돼버렸어.
아이고.
근데 이거 뭐예요?
어? 이거 그 등 장식인데,
장식.
네, 등에 달면은 이게 이펙트가 사라져서 그냥 손에 끼는 중.
아, 뭐, 무기인 줄 알았다. 음. 아, 오.
응, 응, 응.
아, 무기인 줄 알았어. 완전 잘 어울리는데?
헤헤헤헤. 귀엽죠?
<laughs> 응, 응. 귀엽다, 귀엽다.
후후후후후.
<laughs> 좋아해.
어, 어? 어, 잠깐만. 혹시 유아교육과 전공? <laughs>
어, 어떻게 알았지?
진짜요? 진짜 유아교육과 나오셨어요?
맞아요.
아니, 근데 목소리만 들어도 그게 느껴져, 말투랑. <laughs> 아, 유아교육이시구나.
우리 친구, 우리 친구, 그, 좋아요?
우리 친구, 헉,
어, 좋아요?
뭔가 그 좋아한다와 좋아요? 여기에서 뭔가 그 느껴졌어. 유아교육과의 달달함이.
열심히 배우고 왔습니다.
아, 그러셨군요.
한참 조금 됐지만.
근데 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어이, 나이는 아직 공개하지 않았어요.
아, 아, 그러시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음, 음, 음,
아, 근데 이게 딱 느낌이 진짜 있다. <laughs> 그냥 이야기를 나눠보는데 선생님 같아. <laughs> 왜냐면 저도 국어교육과거든요.
음.
예. 좀 저한테선 느껴지는 그런 게 없나요? <laughs> 저한테서는 그런 게 안 느껴지시나요?
오, 오, 그거, 오, 오.
흠. <laughs> 흠, 아니었던 것 같은데. 흠. <laughs> 안 느껴지시는구나. 아, 근데 저기 사장님 오셨는데?
아, 아, 어디, 어디?
좀
어, <laughs> 여기 있네.
아유, 네, 안녕하세요.
자꾸 숨어서 지켜봄. 아니, 송사리님.
아, 왜 그래요?
네.
가는 매 왜?
좋은 직원을 두셨네요.
아, 착한 직원이죠.
근데 왜 그 빚을 함께 갚는 거죠? <laughs>
어, <laughs> 가,
<laughs> 저는 조금만 도와주면 돼요.
아, 조금만.
나, 네, 나머지는 뭐 제가 갚아야죠.
그, 그,
파이팅입니다.
네. 아, 혹시, 네, 춘향님 언제 들어오시 아시나요?
잘 되어 가시죠? 예. 곧 들어올 것 같던데요?
아, 그래요? 이게 시간대가 안 맞아서 제가 돈 드리려고 했는데,
아, 벌써 돈이 마련이 되셨어요?
그 기본으로 조금 일단 드리려고 했어요. 한 200 정도?
우와.
오호.
뭐 주마다 이렇게, 그럼 얼마 정도 갚으실 건데요, 주마다?
어, 그거는 이제 고민 중이긴 해요.
응.
일단 한번 하루 풀로 뛰어보고 <laughs>
아, 시작하신 지가 얼마 안 되셨구나.
나오는 거 한번 보고 해야죠. 네, 어제 시작했어요.
가지도, 아, 알겠습니다.
네,
파이팅입니다. 어와동둥이님은 무슨 죄로 이렇게 끌려오신지 모르겠지만 힘내시고요.
어, 으, 으.
예. <laughs>
끌려왔대. <laughs>
일하러 가야겠다.
전중이라고 합니다, 마마님.
예.
음.
파이팅, 파이팅.
맞아, 맞아. 그 썰매 잘 봤습니다. 썰매, 썰매, 좋아하시던데.
<laughs> 아니, 근데 그거 아시나요?
얼음 키우자 그랬어. 뭐요?
그거 조디악네 밭에서 그 좆밭 있잖아요.
응, 응, 응.
거기에서 그 얼음 열매를, 아, 열매를, 썰매를 쓰고 있더라고요.
아, 아니 그거를?
그니까 내가 말했잖아. 가지 연구소라니까.
아니 그거,
저 연구한 거예요.
아니 그거를? 아니 그거 우리 건데.
실제로 그 밭에서 쓰고 있습니다.
마마님 우리 건데 그거. 그거 우리 건데.
그럼요. 저희 우리 거.
아니 그거를
<laughs> 우리 거.
그거 마마님 건데.
우리 건데 맞아.
응.
그걸 특허 저기를 했어야 됐는데.
그, 아, 그거를 마마님 빼앗겼어요?
특허 출원을 할걸. 예. 근데 진짜 놀라운 사실. 그 얼음썰매 가지연구소를 연지 하루 만에
놀라웠어.
왜?
그 바로 다음 날에 그 공사가 이미 끝나 있었어요. 그게 말이 안 된다니까. 방풀한 거야.
진짜?
아니 이거 방풀했네.
뭐가 문제라고 생각해?
아,
그니까 우리 아이디어 다 뺏어간 거야 그거.
아 진짜.
아 진짜.
마마님 빨리 특허 내시죠?
<laughs> 이미 늦었어.
형님, 제가 드라이버도 돼요?
<laughs> 이미 늦어버렸어.
저 아까 뭐 강화 같은 거 다 터뜨렸거든요.
아, 까비. 돈 벌 수
까비.
갖고
있었는데.
음.
아,
뭔가 이번에
아, 근데
필요 없구나,
뺄 때 됐어.
송사리님 기다리신다더니 뭐 두 분 눈 마주치시고 이제 이야기 끝난 거예요?
마마님은.
<laughs> 아니 기다리신다고 했는데 뭐 한 10초 정도 같이 있다가 갑자기 사라지셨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가야겠다. 어디 갔냐?
이거 뭐 <laughs> 아니 뭐지?
어디 갔냐? 어디 갔지? 어라라?
무슨 공주 가와 공주
<laughs> 어디
어라라?
찾아볼게요.
네.
오케이, 오케이. 내가 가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 감사합니다. 예. <laughs> 예. 구거? 예.
<laughs> 뭐?
<laughs> 오케이. 어,